5kg 뺀다는 얘기네요? 5kg?
식단 할 거예요. 오늘까지 먹고. 원래 다이어트 오늘까지부터 아니야?
아니, 내가
아따, 우리 언니 쌍문역까지 행차하셨네. 아따, 갑시다. 오늘 장어 몸보신하러. 아직 손님이 많이 없다.
속초에서의 뒤풀이를 해야지.
아, 속초 뒤풀이 해야지. 대물 한 마리랑 새로 하나 주세요. 속초 여행 늦은 뒤풀이를 오늘 하기로. 또 그래서 또 몸이 안 좋아서 몸보신 하려고 소맥에 장어 마시러 왔습니다. 처음에 소맥? 살짝?
까시죠?
난 딱 한 잔만 마시고 그냥 맥주 마실래. 맥주만 마시면 안 돼. 나 좀 짜증날 것 같아 그러면. 자, 여기.
감사합니다.
아, 좋다. 뒤풀이, 늦은 뒤풀이. 짠, 짠.
아쉬웠던 알코올을 위하여.
아, 아니 솔직히 속초에서 술을 많이는 못 먹었어.
너무 시원해.
난 너무 아쉬웠지.
아쉬웠지. 아, 나 주세요. 여기다 놔?
나 먼저 하고 줄게 그러면.
너 원래 그거 생각 안 먹잖아.
그치, 안 먹었지 예전에. 근데 요즘에 장어 먹을 땐 맛있어.
아, 예. 근데 이거는 먹을 때 먹어야 돼.
이거랑 딘타이펑. 딘타이펑.
괜찮을 거.
딘타이펑 먹을 때, 소룡포 먹을 때 맛있더라고. 한 잔만 더 마시자. 시원하니 좋다.
너무 시원하지 않아?
너무 시원하다. 근데 진짜 마지막. 왜냐면 섞으면 취할 것 같아. 오늘 화요일이니까. 자, 요건 언니. 섞어 마실 거야? 맥주만 마실 거야?
나 맥주만 마셔.
서비스 장어탕.
좋아? 괜찮아?
장어 맛 같은 거 아니고 약간 시래기국 같은 느낌이야.
약간 들깨가 많이 들어간 거야.
들깨 시래기국 같은 느낌? 괜찮지? 호불호, 고소하지?
고소하네. 이게 저게 들깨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아. 아니, 요번에 그러는 거야, 이사님이. 근데 하프 뛰려면은 <laughs> 살 먼저 빼야 돼 이러는 거야. 왜냐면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면은 이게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어서.
그래, 무릎이랑 그 기안 84 계속 거기서 할 때, 아, 살을 더 뺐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되게 힘들어했잖아.
맞아. 뺄게. 뭐 대단해? 빼면 되지, 그까지 살. 그래놓고 매년 매년 신기록을 갱신한다고 한다.
아, 오늘 그 감자탕 먹어보니까 살 빼기 힘들 것 같은데. 계속 국물은 또 엄청 막 잘 안 먹을 거니까. 아이고, 아이고, 저.
아, 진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지 마세요. 이게 온갖 영상이 올라가면 온갖 조롱을 퍼붓기 시작하는데, 에휴.
아니, 그 막 아쉬워가지고 막 미치는 그 눈빛 내가 숟가락으로 국물을 계속.
보기만 해도 힘이 불끈이다.
예.
아, 이게 또 예의지. 우리 또 장어 먹는데 soju로.
네네네네. 야, 아, 난 내가 왜 직업을 비교해야 돼?
짠, 짠. 직업? 난 직업병이지. 유튜버.
나는 친구라는 직업이야, 지금.
아, 그래.
유튜버 직업.
유튜버 친구. 아우, 좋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먹자, 먹어. 그놈의 대물이 어떤 맛인지 내가 그 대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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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진짜 그, 오.
아마 되게 궁금한 사람 많을 거야. 그놈의 대물이 뭐길래. 처음은 이거지. 짠, 짠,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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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이거 우리 언니 또 그래도 제가 장유유서 언니 드세요.
힘쓸 곳이 없어서.
언니 좀 집으세요, 언니. 네. 드시고 나도 한 점. 지난번에 이 꼬리는 또 같이 온 친구들은 어리거든요. 다 나한테 양보했어. 그랬더니 확실히 또 언니가 또 연륜이 있으니까 아주 덥석덥석 아주 잘도 받아 먹어.
난 아무 생각 없었는데. 그냥 꿀이구나.
<laughs> 아, 너무 바빠요.
그 여장 같은 분위기 너무 좋아.
아니, 너무 바빠요. 나는 되게 바빠. 언니 맛있는 것 같은데 전 바빠요. 저 직원들하고 오면 직원들이 다 해주는데 <laughs> 바빠요. 자, 꼬리는 요렇게.
아, 직원들이랑 온다고 하고 진짜 상사신가 봐요.
아, 저 상사죠. 과장이잖아요. 과장.
아, 그러세요?
<laughs> 과장 상사잖아, 과장.
제가 상사니까 그냥 공 풀으시고서 열심히 부르시면 되겠네요.
깻잎. 아, 여기 또 상사시네. 제기랄.
재밌다.
재밌대요. 짠.
아, 나 목소리가 되게 이렇게 가라앉았어, 나?
언니가 50이어도 약간 또 자뻑 기질이 좀 있어요, 우리 언니가. 안타깝게도. 우리 <laughs> 또 아시죠?
낭낭하잖아.
결혼 못한 사람은 다 이유 있는 거.
대물과 고추는 찰떡궁합이네요.
<laughs> 미쳤냐?
아, 지금 고추 되게 맛있어.
미쳤어, 이 언니.
왜? 오늘 49금이랑 39금이니까 그 정도인데요?
사람이
예.
연륜이 이렇게 중요해요.
다음에 제가 한번 공조하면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아, 호불호에서 우리는 호만 찾으면 되죠. 호, 호, 호. 왜 불불불까지 해야 돼요?
아니, 이 언니 작정했네, 오늘. 작정하고 왔네, 이 언니 오늘. 짠!
아우, 매워. 아, 진짜 고추가 엄청 맵다. 진짜 맵다.
아우.
그걸 아까 왜 봐? 그거 내가 보낸 거야.
그러니까.
근데 왜 그걸 네가 해?
아니, 모르니까 물어본 거야, 나한테. 근데 뭐냐?
근데 이거 1년에 한 번이야. 저는 그런 욕을 안 하죠. 그 애준한테 하는 말은 항상 미친년밖에 더 있나요, 제가? 한번 물어보세요. 미친년이 누군가.
말 너무 많아. <laughs> 말 너무 많아. 쉬질 않아. 말이 쉬질 않아, 진짜. 좀 안 먹고 자꾸 말해.
알지? 원래 마이크는 쉬면 안 돼.
준비 안 해도 돼요?
아, 드세요. 아니, 아니. 드세요.
짠.
아니, 돌리면 안 돼요? 한 번?
아, 저 잘하는 거 있죠, 그렇죠? 조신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이사 오빠, 부장 오빠님들이 엄청 좋아하셨거든요. <laughs>
아니, 오빠까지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회식날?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지만 회식 때 오빠는 선 넘은 거지, 솔직히.
아, 1차 이후는 괜찮아요. 왜냐면, 아,
1차에 안 되고 2차 때부터 오케이.
1차까지는 우리가 예의를 지켜야지.
2차부터는 그냥 우리 근데 알지?
네네네네네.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날 가서 안녕하세요 이사님. 어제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사님.
오.
어제 괜찮으세요? 집은 잘 들어가셨어요 이사님?
아, 그랬어?
그래서 우리 대학교 때 그게 있었다? 복학생 오빠가 새내기라고 너무 친해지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새내기 거의 한 15명에서 20명 가까이를 다 데리고 나서 술을 다 사준 거야. 막 그날 난리가 난 거야. 막 너무 왜냐면 이제 오빠도 오랜만에 오니까 학교 생활에 막 이거 하고 싶은 거야.
복학생이니까. 그치.
같이 어울리고 싶고. 그래서 그날 가서 엄청 재밌게 놀았단 말이야. 다들 술 취하면은 뭐 그런 거 있잖아. 다 사교성이 막 만렙이 되잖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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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렇게 해서 엄청 신나게 놀았는데 그 다음날 갔는데 오빠 안녕하세요. <laughs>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주 시작이야.
근데 어쨌든 결론은 마지막에 친해지긴 했는데 그래서 아 너무 웃겼지.
아, 그러니까 그 시간이 참 쉽지가 않아. 그치?
왜 어느 순간부터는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좀 막내들이 우리한테 다가와 오는 거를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는데 지금은 아니잖아. 내가 먼저 다가가야지.
아유, 꼰대스러우면 안 돼요.
막내가 어떻게 다가와?
저희가 다가가고, 네?
차장님, 한잔하세요, 차장님. 차장님, 제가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저는 옛날 사람이니까요. 우린 또 그 장유유서, 우리 약간 그 위계질서가 있는 그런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 아닙니까? 언니 뭐 입에 넣어드려요? 우리 차장님 입에 넣어드릴까요?
아니, 아니, 나 그런 거 싫어요. 그냥 드세요.
뭐야?
저는 꼰대는 아니에요.
짠.
저는 자유로워요.
야, 너 MBTI가 뭐라고 그랬어?
ISTP.
ISTP.
뭔지 알아? 언니 잘 모르면서 아는 척한다. ISTP.
나 ISTP 알지?
아, 이래. 뭔데? 자, 그럼 나의 특징을 읊어봐.
너? 내향적이고 STP 되게 무계획이고.
어. 음.
그래?
<laughs>
그리고 되게 공감적인 건 아니고 사실지향적이죠.
나 근데 보면은 그런 거 같아. 그럼 뭐야, 신이는? 맞춰볼게.
나는
맞춰볼게. I
어,
S F J
땡,
E N F J. F J는 맞지?
땡. 아니,
F 아니야?
난 P야.
P야? P 아닌데. 일할 때는 완전 J인데.
그러니까 나는 일은 J인데 내 생활에선 다 P야. 왠 줄 알아?
왜?
너랑 내가 여행을 갈 때 한 번도 트러블이 없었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건 뭐냐면은 나도 P야.
귀찮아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해. 그냥 네가 알아서 하면 내가 가겠다. 그래, 이것도 근데 P야, 솔직히.
어.
왜냐면은 내가 가고 싶은 게 있으면 절대 안 되거든.
왜냐면은 J는 절대 그걸 못 참아. 아, 난 새 거 마실래. 새 거. Fresh.
우리 언니는 또 새거 마신다고 하니까 차장님 이거 시켜줄게요.
땡, 너무.
짠. 저희 요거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오늘 여기 좀 줄 좀 세워볼까? 진짜? 이게 원래 줄 세워야 되는데 나는 맨날 줄을 못 세워. 오! 저 오늘 이 테이블을 두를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아, 좋아요.
<laughs>
네네네.
짠.
아이고.
아, 옛날엔 이걸 먹을 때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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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못 먹었다? 이게 돼.
근데 왜 어떻게 꿀꺽을 마셔? 나는 한 번도 soju를 내가 음미하면서 마신 적은 없는 거야.
아유.
소주파는 아니잖아, 나.
소주파가 아니어도 이거는 노력하면 되는 거야. 노력을 안 되는 게 어디니?
한 번도 오늘은 내 돈 주고 내가 마시니까 나는 오늘은 맥주 마실 수 있어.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할 거면 맥주 마셔도 되지만 내가 사는 거에 맥주 마시면 좀 그렇지. 솔직히 이거는 선 넘는 거지, 솔직히. 오늘 언니가 산다고 하니까 맥주 마시는 건 난 아무것도 감사합니다. 오늘 언니가 사는 거니까 내가 언니 맥주 마시는 거 내가 아무것도 눈치 안 주는데 좀 솔직히 우리 다 soju 마시는데 맥주 마시는 거 선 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우리 또 여행 가자.
언니 짠! 여행 가자. 어디 갈래?
나 어디든 좋아.
진짜지?
응.
나도 근데 가끔 그런 게 좋은 게 내가 여행 메이트로 맞는 사람은 나는 계획을 잘 짜서 이런 거 아니야. 그냥 내가 가자는 대로 가는 거 있지.
그러니까 이게 1, 2년 사이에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오랫동안 그냥 그런 거에 이제 되게 물들고, 그냥 내가 얘기했지만 나도 또한 J가 아니야.
맞아. 맞아. 음,
나를 J로 알고 있는 네가 일에선 되게 J죠, 제가.
음, 음.
엄청나게.
항상 이런 생각하는 거야.
그냥 일적으로 너무 꼼꼼하고 막 하니까. 그래서 항상 일에 있어서 내가 못 믿었잖아.
5kg 뺀다는 얘기네요? 5kg?
식단 할 거예요. 오늘까지 먹고. 원래 다이어트 오늘까지부터 아니야?
아니 내가 그 식단도 그날 너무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아니 그러니까 그날 너무 웃겼던 게 식단이라고 하면서 나는 저게 뭐야?
사장님 저 오늘 지금 탄수화물 안 먹잖아요. 그래서.
죽이야 뭐야? 했더니 순두부래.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니, 두부 단백질이잖아. 사실 뭐 진짜 식단을 할 생각은 없고 그냥 운동하면서
이미 짭조름은 간이 있다는 거예요.
very 짭조름. 엄청 짭조름.
이거는
야미.
알지.
간이 없는 음식은 좀 그래. 나 먼저 할게. 언니 말이 많아서. 소금을 빼도 뭐.
살이 엄청 빠진대. 소금만 빼도.
그냥 불행하게 사느니. <laughs> 되게 대화 안 되지. 약간 벽 보고 대화하는 것 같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다이어트 얘기는 그만하자. 난 다이어트는 싫어. 우리 행복하게 살자.
다이어트?
그런 게 있잖아. 다이어트가 사실은 살을 빼는 게 아니라 식단이잖아. 건강한 식단 이런 거잖아. 그래서 아는데 요즘에 다이어트가 어떻게 쓰여? 그냥 사실 살 빼는 걸로 쓰이니까 이거 갖다 뭐라고 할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그냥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흔히 쓰이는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잖아.
우리가 다이어트라는 게 한국에서는 살이 뺀다고 하는데 원래 다이어트라는 건 식단, 나의 건강을 위한 유지에 대한 식단을 얘기하는 게 원래 다이어트예요?
I know. 하지만 단 한 번도 다이어트를 한 적이 없어.
라이트.
그거대로면.
없죠. 우리는 술부터 끊어야 돼요.
그냥 술 못 끊어. 아니야. 안 끊을 거야. 근데 쟤는 만약에 아파. 끊을 것 같지?
아니 아프면은 끊는 게 아니라 마실 수가 없는 거야.
내가 그냥 나도 몇 번 해봤다?
근데 아픈데 어떻게 마셔?
그냥 마지막까지 내 삶을 불태우는 거야.
지랄한다.
<laughs>
나 어이가 없네. 아니
나는 정직한 너의 body를 원한다. 오케이?
오. 정직한 body면은 지금 예쁘다는 얘기를 유튜버 저기 뭐야 구독자분 쭈님들한테 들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편집하기 쉽지 않겠다. 네, 이번에
난 장어도 당연히 좋아할 줄 알았는데
약간 좀 기름져.
언니 장어를 못 먹었대. 왜냐면 지금 먹는 양이 없는 거야. 내가 지금 계속 보니까. 그래서 왜 안 먹지? 해서 내가 물어보니까 장어 안 좋아한대.
아니, 우리는 오늘 속초에
다 내 거. <laughs> 다 내 거. 아, 진짜? 나 너무 충격이다. 몰랐어.
즐겨하진 않아.
아니, 우리 언니가 또 이렇게, 아니, 원래 배려심이 컸지.
좋아요.
오케이. 원래 배려심이 좋은 언니였다.
근데 이거 알지? 또 되게 알아? 받는 기분은 너무 좋고 그래서
이렇게 딱 두 개 남았고, 언니.
제가 유튜버님의 친구잖아요.
아유, 우리 언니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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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드리겠습니다.
아하. 어?
Big one, big one.
이거는 저기 아니.
나를 위한 작은 거. 난 작아도 괜찮아. 있으면 됐지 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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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리고 딱 넣고. 아, 생강, 생강, 생강 두 개. 아, 생강 하나. 생강 긴 거. 아이, 그만, 아이, 그만, 아이, 그만, 그만. 많은 거 싫어요. 딱 하나면 돼. 정말 딱 실한 거 하나면 돼, 나는.
아니요.
양보다 질, 아니, 양보다 질.
긴 거라고 했더니 두꺼운 것도 필요하지 않아요?
아니, 양보다 질. 자, 마지막 막잔 합시다. 그리고 나도 막잔. 아, 또 우리 언니 오늘 머리 산발됐는데. 우리 2차는 저 예전에 제가 쌍문역 근처에 살았을 때 되게 자주 가던 맥주 스몰 비어집이 있었거든요. 거기 가자.
아, 나 고추 좋아요.
나 그리고 거기 아직, 아니, 그리고 나 거기 아직 남았으면 좋겠어.
고추튀김.
우리 맨날 가던데 아직 거기 약간 폐쇄적인 공간 하나 있잖아.
어, 어, 알죠. 있겠지?
몰라. 짠. 아우. 언니 잘 먹었습니다. <laughs> 마지막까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진짜 딱 이게 얻어먹는 사람의 자세. 잘 먹었습니다, 언니.
그럼요. 날 좋을 때 가자, 여행을.
이제 짧게. 그냥 9월에 한 번 있고.
9월 말고.
나도 5월이나 6월 중에.
어.
원보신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아이, 그럼요. 잘 먹었습니다.
네.
2차로.